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식이 그리 오래되지가 않았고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아요. 거기에다가 굉장히 좋은 엔진을 사용을 하고요. 마감도 고급스럽게 들어가는 차량인데 차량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국산 준중형 세단 아반떼 정도밖에 하지 않는 훌륭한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 대비로 봤을 때 차량의 상품성이 굉장히 뛰어난 모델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V6 3.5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을 하는 수입 대형 세단 닛산의 맥시마 아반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6년에 생산을 한 2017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고요. 거기에다가 보험 이력조차 없는 모델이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맥시마 3.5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I never thought I'd feel like this. Yeah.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면 그냥 딱 마주하는 순간 대형 세단. 일단 폭이 굉장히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 잘 나오고요. 차량의 길이감도 대형 세단답게 길이감이 충분히 나오는 모델이에요. 폭이 좋고 승차감이 좋기로 또 유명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 외관 디자인상으로 봤을 때도 요즘 차 같죠? 연식 자체가 2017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 오래된 연식이 아니고 디자인 자체도 오래돼 보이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 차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닛산에서 이 차를 팔면은 과연 마진이라고 하죠. 이 돈이 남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왜 했냐면은, 일단 엔진 자체가 3.5 V6 휘발유 자연흡기 엔진을 쓴단 말이에요. 그럼 이 엔진이 들어가 있는 뭐 국산 대형이든 수입 대형이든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을 6천만 원 정도에서 맞춘단 말이에요. 근데 실내 마감도 보면은 그냥 대충 마감을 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고급 소재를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고, 차량의 플랫폼 자체도 굉장히 좋은 플랫폼을 사용을 했는데, 닛산에서 가격 정책 자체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했던 모델이기 때문에 야, 이 차는 팔면은 진짜 거의 남는 게 없겠다, 이런 예상이 들 정도로 차량 가격이 괜찮았던, 물론 신차 판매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차 판매 가격이 괜찮았던 모델인데 중고차로 보실 때는 더 괜찮은 게, 자, 지금 연식도 괜찮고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가 않고요. 사고도 없죠. 근데 신차 판매가 대비 감가가 약 70% 정도 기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로서는 가격이 국산 준중형 세단 아반떼 정도밖에 하지 않는 차량이고요. 자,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HID, LED 주간 주행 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가 올라가는데 훌륭한 옵션도 정말 많이 올라가요. 대형 세단에 원래 옵션이 많지만 가격을 조금 내릴 거면 옵션 웬만하면 다 빼잖아요. 근데 반자율 주행 ACC까지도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예요. 이 대형 세단에서 가장 선호도 좋은 검정색 바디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과 차량의 색상 조합으로 봤을 때 아, 이보다 좋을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썬루프 보실 수 있고요. 자, 실내를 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진짜 문을 딱 여는 순간 아, 수입차구나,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이 스티치 마감이 정말 비싼 차에만 올라가거든요. 가죽을 이제 박음질하는 마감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전면부 쭉 둘러가지고 뒤쪽 도어까지도 들어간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우드 마감, 이 우드 마감 같은 경우에도 대형 세단이라 그래가지고 아무 차에나 다 어울리는 게 아니고, 특히 마감의 효과를 어떻게 줄 거냐에 따라 가지고 차량의 가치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무광으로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퀄팅 시트 굉장히 고급스럽죠. 거기다가 핸들도 그냥 일반 핸들이 아닌 D컷 핸들. 좋은 거는 다 갖다 붙여놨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진짜 이 정도 가격에서 탈 수 있는 가장 좋은 세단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자, 2열 공간성은 대형 세단답게 넉넉하죠. 그냥 문을 딱 열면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 공간이 좀 남아도는데? 약간 이런 느낌 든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앉아보면은 제가 오늘 코트를 입고 있어서 이 부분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 게, 살짝 올리면은 이 무릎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요. 그러니까 국산 제네시스 이 정도의 실내 공간 기대하실 수가 있고, 뒤쪽에도 송풍구 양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차량이고요. 뒤쪽 2열 공간 마감도 1열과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 그리고 가죽 스티치가 그대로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2열조차도 고급스러운 마감 기대할 수가 있고요. 자, 실내에서 옵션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건데, 일단 메모리 시트 그리고 사운드가 보스 사운드, 옆으로 보시면은 프리미엄 사운드 전부 다 올라가고요. 측후방 감지 센서 실내 안쪽으로 들어오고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트렁크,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열선 핸들, 뒤쪽에 리어 커튼이 순정으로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리어 커튼 버튼은 앞쪽에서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전동 핸들까지 올라가고요. 자, ECM 룸미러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쪽으로 매립형으로 빠져 있고요. 제가 이 차에서 진짜 좋은 거 다 갖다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Around view를 지원을 해요. 360도 around view가 이게 순정 지원이거든요. 이 차 팔면은 뭐가 남았을까 이런 생각이 곳곳에서 들고요. 후방 카메라 양옆으로 보시면은 미디어 버튼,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엔진 스타트 버튼, DIS, 차량의 모드, 양쪽으로 열선 3단, 통풍도 양쪽으로 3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 자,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크루즈 컨트롤. 근데 아까 앞쪽에서 레이더 센서 말씀을 드렸죠. AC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반대편에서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도 오늘 감가는 약 70% 정도 진행이 되어 있지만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는 않아요. 98,988km, 아직 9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국산 중형 가격 정도면은 바로 구매가 가능한 수입 대형 세단 닛산의 맥시마라고 하는 모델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 리어 디자인 또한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할 것 없이 디자인적인 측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도 그냥 가격 들어보고 디자인 보는 순간 아, 싸다 이런 느낌이 외관부터 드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어쩔 수 없이 엔진이란 말이에요. 엔진 자체가 3.5 V6 자연흡기가 사실 엔진 가격만 놓고 봤을 때도 1200에서 1500만원 사이? 요 정도가 저 엔진의 신품 가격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차량 가격이랑 엔진 가격이 크게 차이가 없는데 이 엔진이 왜 좋냐? 기본적으로 자연흡기이기 때문에 정숙하죠. 조용하고, 거기에다가 잔고장이 없는 엔진이고요. 마력수로 봤을 때도 고출력이에요. 303마력, 그러니까 300마력이 넘어가는 고성능 엔진으로 보시면 되는데, 가장 하이라이트가 이 기술력이 굉장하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3.5 V6 자연흡기 엔진을 탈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 하나는 연비죠. 와, 다 좋은데 기름값 걱정, 이 기름값 감당할 수 있나? 근데 연비가 또 괜찮아요. 공인연비가 9.9km, 10km 정도 나오거든요. 국산 동급 엔진 혹은 다른 브랜드의 동급 엔진과 비교해 봤을 때 연비가 한 2, 3 정도가 더 잘 나와요. 연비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에요. 자, 오늘 저랑 같이 누군가 저한테 한 1500 이하로 수입 대형 세단 한 대 살 거면 뭐 살 거냐 이런 질문을 하면은 저는 주저없이 이 차를 산다고 할 것 같아요.
세련된 디자인, 굉장히 좋은 엔진, 고급스러운 마감, 훌륭한 옵션까지 다 가져갈 수 있지만 가격적인 부담이 없는 차량이에요. 닛산의 맥시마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가 특이한 게 또 대형 세단치고 블랙 바디가 잘 안 들어와요. 대부분 화이트 바디 또는 다크 그레이가 주를 이루고 있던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블랙 바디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데 매물이 잘 안 들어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저희가 블랙 바디로 깔끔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전혀 놓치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가장 중요한 가격 말씀드릴게요. 신차 판매가 대비 약 70% 정도 감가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1420, 국산 아반떼 정도 금액이요. 1420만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